자, 사천 등대 낚시 땅콩개불. 어. 이제부터 못 잡아도 무조건 탐사 들어갑니다. 예. 어. 파도가 있는 날은 감성돔 탐사 들어갈게요. 오늘 일 일차. 예. 자, 가서 두 개 달아가지고 던지고 올게요. 어. 깔따루 깔따루 자꾸 하는데, 보거나, 예. 와서. 자, 일단 걸었어.
춘천원투님이 와 크다.
아, 손맛 치긴다.
강릉바다님이 안녕하세요 대박.
아. 역시 해변의 손맛은. <laughs> 아, 미치겠다. 개불 먹고 나왔다. 아, 이거 감성돔이었으면 얼마나 좋았나, 형님들의. 아, 아, 손맛 좋습니다, 형님들. 방생할게요. 예.
다비치 님 윈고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걸었습니다. 아, 이거 감성돔, 어, 감성돔 너무 맛있네. 오, 오, 야, 야, 잠깐만.
야, 나왔다!
성남 낚시꾼님이 아까 그 황어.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마이영키 이님이 대물입니다.
형님들, 나왔다! 나왔다! 와! 나왔어, 나왔어! 형님들! 야, 나왔어! 씨!
비우미야옹이님 윈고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와! 어, 나왔다!
개불육자님이 와. 태우하슬라님이 태우하슬라님이 대박.
아! 형님들!
원투이대가님이 우와.
와, 잠깐, 잠깐만, 잠깐만, 로드 변호사.
다비치 님이 와우. 여기저기 텐션님 윈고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자, 윈고가 해냈습니다, 형님들. 이공이삼 년에 감성돔 접수! 오늘 며칠이나 이월 십육일 강릉 해변에서 첫수 뽑아냈습니다, 형님들. <laughs> 으아! 와. 야, 한 사자, 한 사자 중반 정도. <laughs> 일단은 한번 재볼게요, 형님들. 어, 재볼게. 아, 아, 하얀 눈밭에 감성돔 한수. 어. 아, 자, 형님들. 어, 정확하게, 자, 딱 보시면은 사십육이 넘어, 사십육 점, 사십육 점 오, 어, 사십육 점 오, 예. 어, 올해 감성돔에 본감시 첫수했습니다. 윈고가 강릉 해변에서 첫수했습니다. 예. 자, 몇 마리 더 잡아볼게요. 안녕하세요, 유튜브 형님들. 예. 오늘도 예, 강릉 해변권에 나와가지고 예, 어, 감성돔 원투 낚시를 했습니다. 예. 어, 며칠 전에 눈이 와가지고 예, 아직까지 백사장에 눈이 하얗습니다. 그래도 예, 오늘 개불미끼 또 사용해가지고 어, 원투 낚시를 했는데요. 예. 황어 두 마리, 그리고 감성돔 사십육짜리 일수, 그리고 마지막에 깨다시 한수 하고, 예. 황어는 방생을 하고, 어, 감성돔은 보관했습니다. 보관하고 깨다시도 보관하고, 예, 또 오늘 재밌게 또 낚시하다가 들어갑니다. 예. 오늘 잡은 감성돔 한번 보시죠. 아, 형님들, 아이고, 감성돔이, 예, 뭐 냉동이 됐습니다. 냉동이. 일단은 뭐 살리지를 못해가지고, 예, 피를 뺐습니다. 피를 빼고, 예, 어, 지금 보관했더니까 꽝꽝 얼었습니다. 이래 보시면은, 예, 눈밭입니다. 눈밭이에요. 예. 이게 다 눈이요. 예. 이래 보시면 형님들, 예, 어, 이 지금 눈밭에 감성돔을 놔뒀더니까 꽝 얼었어요. 예. 아, 깨다시 마지막에 한 마리 나온 거. 아. 오늘도 강릉 해변권에서 감성돔 소식 알려드리면서, 예, 또 재밌게 또 낚시하다가 들어갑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들어가겠습니다, 형님들.